흔히 효하면은 공자와 유교입니다. 참 거기에서는 그렇게 그 효를 가르치는 것이 참 나왔는데, 그래도 효를 가르치는 원조는 유교 같이 생각되지만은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공자가 처음으로 가르친 것이 절대 아니에요. 유교가 처음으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정말 효를 가장 먼저 가르친 것은 성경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성경이에요. 그리고 부모 공경을 크게 강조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기독교가 원조입니다. 그 사람들보다 훨씬 원조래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쭉 이렇게 나가면서 참 하는 모든 것을 보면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성경의 모세 오경이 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BC 1500년경이 정도가 아니라 지금부터 3500년 전에 이 말씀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2000년이 빠르다는 겁니다. 중국보다. 기독교가 그렇게 된 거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공자 시대보다 1000년이나, 예, 천년입니다. 1000년이나 빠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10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5장부터 10장까지는 인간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첫 번째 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복을 얻으리라. 참 말씀이 좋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면 너희 하나님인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축복받으리라. 이렇게 출애굽기 20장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지혜서라는 잠언에도 무수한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언 1장 8절로 9절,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참 멋있습니다. 성경이 참 멋있으면서도 참 우리를 잘 가르쳐주고 우리가 참 어찌 볼 것 같으면 반할 정도로 모든 것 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지. 그리고 또 잠언 23장 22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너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불효할 경우 당할 징벌에 대해서도 성경은 나와 있어요. 불효하면은 징벌이 나온다는 거예요. 잠언 30장 17절에 보면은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에게 먹히리라. 잠언 20장 2절 20절 자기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참 이처럼 성경은 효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성경적 효윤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2번 2절을 보시면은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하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까? 묻는 사람 없겠지요. 물어도 안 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번 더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유 없이 부모를 다 공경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공경하라가 계명에 나왔어요. 2절에 보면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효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 중에서도 첫 번째로 지켜야 할 명령입니다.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참 얼마나 성경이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첫 번째란에 그만큼 효의 계명이 중요하고 그리고 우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 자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참 하나님이 다스립니다.
둘째로, 부모는 자식에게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에요. 다 생명을 참 이렇게 참 육체로 해서 이렇게 내보내셨잖아요. 우리 인생의 생명의 근원은 둘입니다. 큰 근원은 근원이 있고 작은 근원이 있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큰 근원이 있고 작은 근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근원은 바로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은혜였는데, 참 하나님은 인류의 생명을, 또 부모님은 나를 낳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작은 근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큰 근원이시다. 이걸 우리가 또 꼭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부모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 사랑 못 받은 사람은 아마 0%일 거예요. 부모님이 자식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이 부모의 사랑, 어떤 사랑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희생하시는 사랑입니다. 희생이 있어요. 부모님은 진짜 낳을 때도 희생이 있고, 키울 때도 희생이 있고, 학교 보낼 때도 희생이 있고, 부모의 희생은 진짜 하나님 외에 정말 그 다음입니다. 태중에 10달 있을 동안의 희생을 좀 여자 엄마는 얼마나 고생합니까? 남자는 좀 편해요, 그래도. 그리고 또 해산하면서 또 출혈하는 희생을 또 어머니는 가지게 해야 됩니다. 또 젖먹이고 양육할 때 희생합니다. 자녀 키우는 게 쉬운 것은 아니거든요. 울 때 달래는 수고, 아플 때 같이 아파하시며 안타까워하시는 수고, 먹일 때 좋은 것만 먹이려고 노력하는 수고, 잠재울 때 두드리고 자장가 불러주시는 수고, 다섯 번째, 진자리 마른 자리를 갈아 뉘시는 수고, 여섯 번째는 안아주고 업어주는 수고 등등 부모님의 자식 사랑은 희생이 따릅니다. 진자리 마른 자리 가려시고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은혜는 가히 없어라. 참 우리 참 여러분도 그렇지만 우리 어머니의 참 그것도 참 그렇게 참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희생하신 사랑 1번, 두 번째 좋은 것을 주는 사랑입니다. 따라합시다. 부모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럽니다. 엄마 아버지는 자기들 먹으려고 하지 않고 먼저 자식들에게 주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성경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라고 말씀합니다. 전영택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의 어머니라는 글을 썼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머니는 어린 것에 피난처요, 호소처요, 선생이요, 동무요, 간호사요, 모든 것이 다 밥 주고 물 주고 옷 주고 버선 주고 사탕 주고 참외 주고 떡 주고 누룽지 끓여다 주고 놀다가 오면 과자 주고 동네 잔치집에 가서 온 빈대떡을 모든 것을 어머니가 주십니다. 참 이렇게 제가 이거 쓰면서 이렇게 하면서도 감동을 또 쓰면서 받았어요. 아버지 어머니는 다 돌아가셨지만. 세 번째, 끝이 없는 사랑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끝이 없이 사랑합니다. 가히 없이 사랑한다, 이런 말이죠. 30대, 40대, 50대, 60대가 되어도 사랑합니다. 70대, 80대, 90대, 100세 되더라도 사랑하십니다. 참 아버지, 부모, 어머니 참 끝없이 사랑합니다. 옷으로 옷으로 돈을 만들어 아니, 잘못했습니다. 옷으로 돛을 만들어 달고 영국으로 참 잘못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전쟁이 있었어요. 이때 <clears throat> 영국의 젊은 군인이 그 프랑스의 포로가 됐습니다. 그 용사는 판자로 작은 배를 만들고 옷으로 돛을 만들어 달고 영국으로 탈출하려다가 나폴레옹에게 이제 들켰어요. 그러니까 나폴레옹 군대에게 체포됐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황제 앞에 그 영국 젊은 군인이 끌려왔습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묻습니다. 너는 어찌 도망하려고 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 포로 영국 사람은 대답하기를, 집에서는 늙으신 홀어머니가 계시는데 나를 기다리십니다. 나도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이러고 막 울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폴레옹 황제가 끌려갔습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작은 배로 능히 영국으로 갈 수 있느냐? 이제 나폴레옹이 배를 이제 조그만 해가 가다가 파도에 파손돼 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폴레옹 황제가 어머니 생각하는 이 사람을 자기가 갖다 이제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그대가 작은 배로 능히 영국으로 갈 수 있느냐? 그 포로는 내 어머니를 배우고 싶은 심정을 능히 가고도 남습니다 하고 대답한 거예요. 참 대단하지요. 나폴레옹 말하기를 가라, 못 잡혔는데 어머니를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라, 용사여, 나도 나를 기다리는 어머니가 계신다. 가서 불란서 황제 나폴레옹도 어머니를 그리워한다고 내 어머니에게 전해다오. 참 멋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 포로를 석방하여서 영국 집으로 가는 모든 길을 다 열어주라고 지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서 어머니를 안고 포옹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기다리는 사랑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이와 같이 사랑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부모 공경함이 너무 당연한 것이죠. 두 번째, 부모를 공경하는 방법. 첫째로 순종해야 됩니다. 자녀들이 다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했지 않습니까? 부모의 뜻에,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됩니다. 부모의 뜻과 말씀을 거역하면 불효의 죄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효도의 기본은 순종입니다. 순종으로 효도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단체에서 복덕방 노인들에게 앙케이트를 조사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식을 키우면서 가장 섭섭한 때는 언제인가? 잘 들어보십시오. 자, 젊은이들 잘 들으세요. 그 순간 어느 단체에서 복덕방 앙케이트를 조사했는데 어떤 게 가장 섭섭한 때인가 하니까 답이 나왔습니다. 부모의 말을 거역하며 자식이 자기 주장을 지나치게 고집할 때에 가장 충격을 받았다. 자, 여기 젊은이들 있죠? 부모 충격받게 하지 마세요. 그 순간 자식을 키우면서 가졌던 꿈과 기대가 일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을 느꼈다는 대답이 부모들에게 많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부모님께 하는 최고의 효도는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순종입니다. 부모님께 최고의 효도로 순종해야 합니다. 두 번째, 중히 여기는 것. 부모님을 가정에서 무시하는 것이 없어야 됩니다. 자기가 잘 배웠다고, 잘 안다고 막 무시하면은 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잠언 23장 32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들었지요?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말씀 따르십시오. 자, 이런 우스개가 있습니다. 4번아 잘 있거라, 5, 6번은 간다. 자, 잘 들어보세요. 4번아 잘 있거라, 5, 6번은 간다 라는 우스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스개가 아니라 우리를 슬프게 만드는 말입니다. 시골에 계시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서울 아들 집에 왔다가 가면서 남긴 말이라고 그래요.
이 아들 집에는 딸이 1번, 어머니가 2번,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는 3번, 아버지는 4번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5, 6번이라고 했어요. 그 가정에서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이것이 우리 사회의 풍속도입니다. 이제는 어제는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보다 부모가 뒷전으로 물러났습니다. 더욱이 가장인 아버지도 애완견보다 못하다, 개보다 못한 뭐라고 하는 막말을 우리는 들어 듣습니다. 여기서 실제로 누가 개보다 못한지는 냉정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문제는 할아버지 순위가 개보다 뒤에 놓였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이 혹시 그런 일이 있으면 여기는 다 잘 하시겠지만은 하나님께 참 고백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1번과 2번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도 안 하네요. 이 연사는 주장합니다. 3번, 섬기는 것. 부모를 물질로 섬기는 것과 예절을 지키는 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물질로 섬겨야 돼요. 그 다음 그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승섭이 형섭이는 잘해요. <laughs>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거칠은 말, 반항하는 말, 원망 섞인 말은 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부모가 좀 잘못해도 공손해야 됩니다. 막 부모를 꾸짖고 야단치고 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자녀는 부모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죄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제일 큰 배은망덕의 죄라고 합니다. 부모의 은혜와 공을 배은망덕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어요. 잠언 30장 17절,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 가야 합니다. 불효는 가정 질서를 파괴하는 죄악입니다. 예화 하나 더 드릴게요. 어느 마을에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날이 세면 바구니를 들고 떡을 팔려다면서 시어머니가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시어머니는 떡을 팔러 돈을 벌러 돌아서 다녔습니다. 이제 시어머니가 늙어서 이제 병석에 눕게 되었는데 화장실 출입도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의 대변을 며느리가 치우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때라 여기고 변을 볼 때마다 뽕잎으로 딱 덮었대요. 이렇게 똥잎으로 이제 덮였는데, 그래 그 대변을 치우게 되고 시어머니는 이때라 하고 변을 볼 때마다 뽕잎으로 덮고 어떻게 하신지 아세요? 그 위에 참 그동안 시어머니가 번 돈 중에 10,000원짜리 돈을 얹어놨습니다. 변을 볼 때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대소변을 치울 때마다 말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떻게 말하느냐? 어머니의 대변은 보기만 해도 좋아요. 이렇게 했더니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 똥 옆에 돈이 들어있으니까 어머니 변은 좋아요. 이랬다는 거예요. 참 우습지 않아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부모 공경의 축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요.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진실하십니다. 영원히 진실하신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 약속을 지키십니다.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 하신 약속은 오늘 3절이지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첫째로 잘 되게 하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라고 하셨거든요. 잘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은 형통하게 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형통은 문이 열린다, 이런 말이거든요. 막히지 않는다. 물이 흐르는 것처럼 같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잘 되게 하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부모 공경하면 장수 축복 주신대요. 출애굽기 20장 12절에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참 부모 공경 잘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참 축복을 하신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오래 살고 잘 되면 참 큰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과 영생을 얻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과 영생을 얻고, 부모에게는 효도함으로 땅에서 잘 되고 오래 사는 복을 받아 우리 모든 화평제일교회 성도님들 위에 정말 큰 복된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부모 공경의 이유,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부모님은 자식에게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희생하는 사랑을 해 주셨어요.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을 했습니다. 끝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자식도 그만큼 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정리합니다. 첫째로 부모 공경의 이유 1. 하나님의 계명이다. 2. 부모님은 자식에게 생명의 근원이다. 3. 부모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끝없는 사랑입니다. 둘째로 부모님 공경하는 방법, 순종하는 것이다. 둘째로 중히 여기는 것이다. 셋째로 섬기는 것이다.
셋째로 부모 공경의 축복 들으세요. 효도하는 자녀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는 축복을 받습니다. 아멘 하십시다. 정말 그렇습니다. 부모가 계시는 가정의 자녀는 효자가 되고 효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